안녕하세요, 옹쌤입니다. 이번 동작은 donkey kick입니다. 테이블 자세에서 한 다리를 접고 들어줍니다. 그리고 발바닥이 하늘을 바라본 상태에서 위로 쭉 올려줍니다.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 속도는 좀 천천히 진행해 보세요. 발바닥이 하늘 높이 쭉쭉 위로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면서 엉덩이에 targeting 해주시면 돼요. 두 번째 동작으로는 플랭크 한 발 뒤로 올리기입니다. 플랭크 기본 자세에서 한 다리만 위로 올렸다가 내리시면 됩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엉덩이의 근육에 집중을 해서 운동을 하시면 좋습니다. 엉덩이에 힘을 계속 주시고 하시면 너무 좋아요. 이 세트부터는 횟수 counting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반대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좋습니다. 그 다음 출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마지막 삼 세트 화이팅! 이 운동들을 진행하시면 기본적으로 둔근, 엉덩이 근육과 코어가 좋아집니다. 특히 엉덩이의 쓰임이 무척 많은 동작으로 모아서 더 자극이 잘 오게 될 것입니다. Hip up이나 이렇게 apple hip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, 이 세트를 계속 한번 해보세요.
처음 근육을 잘 모르는 초보자들은 속도를 매우 천천히 진행하시고, 잘하시는 분들은 동작을 잘하시니 개수를 많이 해보세요. 숫자는 꼭 십오만 있는 게 아닙니다. 삼십, 오십 등등 많이 있습니다. <laughs> 둔근 폭파 도전해보세요. 사십오 일차까지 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